여기서 그렇게 많이 죽었단 말이야 말하던 대통령, 외신 기자들과의 대화 중 농담을 던지는 어이없는 국무총리, 책임에 급급한 주무부처의 장관, 탄핵이 되고 싶어 작정하고 달려고 달려드는 것이 아닌 이상 이렇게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. 이것은 단순히 경험이 있고 없고 능력이 있고 없고 문제가 아닙니다. 도대체 인간으로서 기본을 어디에 내팽개쳐 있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우리 서비스연맹의 한 동지가 지난 수해 참사로 반지하방에서 운명을 달리했을 때 대통령이란 자가 그 참담한 공간을 들여다보면서 사진이나 찍던 모습이 떠오릅니다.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. 참을 수가 없습니다. 임기 시작하고 이제 육 개월밖에 안 지났습니다. 그런데 하루가 멀다 하고 문제가 벌어집니다. 그 문제의 성격도 점점 심각해집니다. 이 정권 아무리 너그럽게 봐주려고 해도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.